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나의 첫 번째 콘서트 선정팀 권그린입니다. 비주류 예술가들의 창작 활동을 지원하고 대중들에게 폭넓은 문화 경험을 전해온 케이티앤지 상상마당이 올해로 벌써 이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이십 년 동안 수많은 이야기와 무대를 만들어온 상상마당. 저도 그 특별한 역사 속에 함께할 수 있어 정말 영광입니다. 저의 단독 공연 Forest of Our Own은 구월 육 일 홍대 상상마당 라이브홀에서 열립니다. 저와 함께 서로의 편이 되어주는 시간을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케이티앤지 상상마당의 이십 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상상마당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 나의 첫 번째 콘서트 선정팀 맨
앤
댐이에요.
비주류 예술가들의 창작 활동을 지원하고 일반 대중들에게 폭넓은 문화 경험을 제공하는 케이티앤지 상상마당이 올해 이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와우. 그리고 저희가 감사하게도 나초콘 공연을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구월 칠일 일요일 여섯 시에 시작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팔월 십구일에 저희가 열심히 준비 중인 Hey Now 싱글 나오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케이티앤지 상상마당과 저희 맨앤댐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